지금 출고차가 도착을 했고요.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차량이 도착했습니다. 이번에 출고하는 차량인데 강직근무를 쓰면서 고객님께서 이제 저에게 상담을 통해서 저에게 이제 여러 가지 좀 비교를 해, 많이 해보셨는데, 고객님께서 삼 시리즈도 고민을 많이 하시고 그다음 오 시리즈도 이렇게 고민하셨는데, 처음에 삼 시리즈를 계약을 하셨다가 삼 시리즈 취소하시고 돈을 조금 더 지불하고 오 시리즈 가고 싶다 하셔가지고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차량입니다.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차량 화이트에 블랙 시트, 그러니까 외장이 화이트이기 때문에 실내까지는 블랙으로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이렇게 쭉 보면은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차량 화이트 차량 굉장히 잘 나가는 차량이죠. 심플하게 좀 이쁜 컬러거든요. 가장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좋아하는 컬러인데, 밑에 보면은 범퍼가 이제 약간 블랙으로 이렇게 굉장히 화이트와 블랙의 조합이 잘 돼 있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요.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휠은 십구 인치, 오삼공 아이도 멋진데 오이공 아이 휠도 굉장히 괜찮고 멋있거든요. 이제 제 차량이기 때문에 오이공 김태현 이렇게 되어 있고 차대번호를 다 확인하고요. 개인적으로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후면 디자인이 굉장히 잘 빠졌거든요. 화려하지 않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밋밋하지 않은, 그냥 뒤에서 봤을 때 그냥 딱 심플합니다. 앞에서 전면에 봤을 때 좀 멋있는 느낌이라면은 뒤에서 봤을 때는 좀 깔끔한 느낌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M 스포츠 차량이기 때문에 뒤에도 보면 블랙으로 디퓨저 되어 있고요. 머플러가 왜 안 보이냐 하는데 머플러가 이렇게 밑에 있는 이제 숨겨져 있습니다. 이쪽에도 보면은 숨겨져 있고요. 측면에서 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측면이 되어 있는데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이공 아이가 베이스 모델이 있고 M 스포츠 모델 두 가지가 있거든요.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 스피커가 일반 하이파이 스피커인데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시트로 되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트에다가 이렇게 내려서 armrest 사용하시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오 미터가 넘기 때문에 뒷자리 탔을 때 굉장히 편안하거든요. 앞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 멋있죠? interaction bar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이공 아이 예전에 보면 interaction bar가 빠진 모델도 있었는데 이제는 오이공 아이 interaction bar가 들어가 있고요. 외장 화이트에 블랙 깔끔한 느, 느낌의 디자인, 또 때도 안 타고 브라운 시트도 괜찮지만 블랙 시트도 실제로 보면 굉장히 괜찮거든요. 실제로 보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차량인데 화이트 차량인데 고객님께서 또 간혹 물어보는 oxide 컬러, 이 컬러도 괜찮아요. 오이공 아이 차량이네요. 딱 보면은 고객님께서 이제 좀 비교가 되시죠? oxide 컬러도 이제 많이 물어보는 컬러인데 이런 식으로 oxide 컬러, 블랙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블랙으로 할지 화이트로 할지 oxide gray로 할지 딱 이제 느낌이 나오실 것 같거든요. 이제 차량 검수가 다 끝났기 때문에 삼 층으로 바로 위치시키겠습니다.
네, 실내를 탔고요. 시동 버튼을 보면은 이렇게 시동 버튼 이렇게 있거든요. 시동 버튼이 있고, 차량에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계기판에 바로 먼저 경고 메시지가 뜨거든요. 신차가 왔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차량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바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량 상태, 지금 외관은 문제가 없는 상태인 거고요. 쭉 보면은 체크 컨트롤 이쪽에서도 체크하고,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체크 컨트롤 바로 뜨기 때문에 바로 저희가 바로 조치는 할 수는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아이디씨 초기화 중입니다. 이 문구는 바로 이제 없어집니다. 예전에는 물리적인 버튼 자체가 뭐 이렇게 밑에도 있었고 이쪽에 있었, 있어서 바로 버튼을 눌렀으면 됐는데, 지금은 터치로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좀 날씨가 춥기 때문에 이 정도 온도를 맞춰두고 열선 이런 식으로 삼 단계로 열선 시트 조절이 가능하고요. 통풍도 당연히 여기서 통풍 가능하고, 그 다음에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핸들 열선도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은 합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버튼은 바로 여기서 바로 직관적으로 뺄 수 있기 때문에 고객께서 크게 불편함은 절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거 버튼이 뭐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풍량을 이렇게 조절하는, 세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좀 줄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보면 다 터치로 가능하고요. 비상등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비상등 딱 누르면은 이렇게 인터랙션 바가 빨갛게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보면은 예전에는 기어봉이 있었는데 지금 기어봉이 사라지고 toggle 방식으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toggle 방식이 처음에는 좀 어색하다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기어봉이 없어서 좀 쾌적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이게 적응되고, 저는 오히려 이제 기어봉 있는 게 좀 어색합니다. 쭉 보면은 오토 홀드 기능이라든지, 오토 홀드 기능이 저는 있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모드, 운전자 어시스트라든지 구동 자체 제어, 이게 다 켜져 있는 게 좋기는 하거든요. 안정이라든 경고, 주차, 뭐 주행, 스티어링, 그러니까 필요한 거는 다 이쪽에서 바로 누를 수 있게끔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my mode, my mode를 통해서 퍼스널이나 스포츠, 뭐 efficient, 뭐 relax, digital art 이런 식으로 차량의 운행을 하면서 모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륨 버튼 이렇게 있거든요. 볼륨 버튼이 개인적으로 이쪽에 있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쪽에 있기 때문에 운전을 하면서 굉장히 좀 직관적으로 편안합니다. 이렇게 돌리면 되기 때문에 편안하고요. 바로 제가 삼 층으로 위치시켜야 되기 때문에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앞에 보면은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좀 선명하게, BMW 굉장히 선명하고 큰 게 자랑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보기가 편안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처음에는 이제 사용 안 하셨던 분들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끌 수도 있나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키는 게 훨씬 운전하기 편합니다. 왜냐면 높낮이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높게, 높게 있으면 운전할 때 방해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조금 낮추면 되기 때문에 켜놓고 운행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볼륨 버튼이라든지 음성으로 해가지고 전화도 받을 수가 있고 전화 걸 수도 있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에이알 모드라든지 고객님이 원하는 모드로 다 바꿀 수가 있거든요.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변경이 가능합니다. 운전하기 편하신 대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보면 쭉 이게 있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원하는 모드로 해서 변경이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모드, 이 보면 모드 버튼이 있고, 이쪽에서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주행속도 제한 기능, 뭐 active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이건 지금 사용할 수 없음으로 나오는데 주행을 하다 보면 바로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썬루프가 보면은 쭉 이렇게 쭉 열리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사용하시면 되고, 다시 닫을 때 이런 식으로. 네, 썬루프가 이제 위에 완전 C필러까지 쭉 광활하게 펼쳐져 있어서 뒷자리 탔을 때도 굉장히 쾌적하거든요. 개방감 자체가 굉장히 좋아서 답답하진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armrest 쪽에 보면은 깊이는 뭐 핸드폰이라든지 뭐 화장품 정도 넣을 수 있는 그 정도 깊이는 되니까요. 네, 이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드라이브로 놓고 네, 쭉 삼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어, 지금 차량이 앞에 보면 칠 시리즈가 보이네요. 칠 시리즈 투톤, 오 시리즈와 칠 시리즈 요즘에 굉장히 핫한 차량이거든요. 잘 나가거든요. 쭉 보시면은 화려하네요. 제가 이 오 시리즈 전 모델을, 그러니까 G 모델이죠. 지 삼십 모델이었는데 전 모델을 제가 한 칠 년 가까이 운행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잔고장도 일단 없었고, 그 다음에 승차감 자체도 괜찮았고, 예전에 G바디 전에 F바디 같은 경우에는 승차감 자체가 굉장히 딱딱했다고 하거든요. 핸들도 좀 무거운 편이었고, 근데 이제 G바디로 넘어오면서 서스펜션 자체도 조금 좀 소프트해졌고, 핸들 자체도 굉장히 이제 좀 예전에 비해서는 그렇게 무겁지 않은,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오 시리즈 굉장히 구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남성분들이 오 시리즈를 많이 구입을 하셨는데 지금은 여성분들도 오 시리즈를 많이 구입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차가 크니까 오 시리즈가 운전이 힘들지 않냐 이렇게도 여쭤보셨는데, 거의 오 시리즈 같은 경우 시승하면 고객님께서 바로 계약을 많이 해주는 차량이거든요. 운전을 해보면 압니다. 과연 어, 이 차량이 어떤 느낌의 차량인지 운전을 해보면 아시니까 한번 저에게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은 차량 상담도 도와드리고 시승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후방 카메라가 선, 굉장히 선명합니다. 비엠더블유가 후방 카메라가 굉장히 선명하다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제가 여기 입사하고 나서 그걸 알았어요. 이게 딱 타보면은 후방 카메라가 굉장히 선명합니다. 그래서 저녁에도 운전할 때 어, 별로 그렇게 어둡지도 않고 낮에 후진 주차하는 것 같은 느낌? 굉장히 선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surround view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제 월말로 다가왔기 때문에 차들도 또 지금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요. 저희 수원 전시장이 차량을 많이 출고하는 전시장이기 때문에 언제든 저 수원 전시장 방문해서 김태현 찾아주시면은 차량 상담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제 시동 끄고요. 지금 삼 층에 주차 다시 위치해놨거든요. 보면은 이제 Iconic Glow도 들어오죠. Iconic Glow. 지금 뭐 낮이라서 잘 안 볼 수 있는데 Iconic Glow 이렇게 쭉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저녁에 보면 굉장히 이쁩니다. 멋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Iconic Glow. 요즘에는 뭐 kidney grille 자체가 비엠더블유의 아이덴티티가 됐죠. 쭉 다시 네, 이런 식으로 참, 네, 보면은 헤드라이트도 자체도 이렇게 나오고 아이코닉 글로우 다시. 네. 지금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대기도 좀 많고 사실은 바로 계약을 할 수 있는 차량은 아니거든요. 지금 배정을 받고 기다려야 되는 차량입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오 시리즈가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대기를 많이 건 차량이거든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오 시리즈 상담 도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대기 걸고 배정받은 시점으로 해서 고객님한테 상세하게 또 안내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시승도 도와드리고 상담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